안녕하세요. 좀 잠을, 오늘은 하루 종일 잠을 잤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조금만 있으면은 추석이네요. 이거 기억나시나요? 오늘은 오랜만에 그림을 그립시다. 자, 모두들 집에 있는 연습장을 꺼내주시고 하얀 뭐가 되든 좋으니까 이면지나 이런 것들 꺼내주시고 굴러다니는 펜 아무거나 하나를 딱 이게 들어주세요. 굳이 붓펜이 아니어도 됩니다. 자, 준비 다들 되셨나요? 뭘 그려볼까? 뭘 그려볼까요? 차 안이라서 그림 못 그려요. 운전 중이신 건 아니죠? 운전 중에 인스타 라이브 보시면 안 됩니다. 채팅도 치시면 안 됩니다.
포디콰툰. 아, 많은 분들의 사랑으로 연재를 아니할 수가 없는. 송편 그려주세요. 아, 송편 같은 거 그리기 어려워요. 자, 강아지. 강아지 그려주세요. 토끼 그려주세요. 강아지 한번 가보죠. 강아지. 자, 먼저 아마 이 그림에서 가장 어려운 테크닉이 아닐까 싶은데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걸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네요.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 하셔야 될 것은 강아지를 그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어렵습니다. 보이세요? 검은 점 두 개를 그려주세요. 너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검은 점 두 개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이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란 동그라미들 사이에 저렇게 직선으로 해서 조금 두툼한 직선을 해서 그려주죠. 대충 이목구비가 나오죠. 여기까지만 그리셨다면 여러분들은 거의 다 오신 겁니다. 가장 어려운 거 두 가지를 지금 해내신 거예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강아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미 있는 거죠. 이 다음부터는 굉장히 쉬워요. 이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쉬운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굉장히 조용히, 조, 여러분 되게 조용하신 줄 알았는데 채팅창이 거의 뭐 불이 나고 있네요. 자, 네. 그 다음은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이 이미 강아지의 뭐 거의 구십 퍼센트는 그리셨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렇게만 그리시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어여쁜 강아지가 아니라 팬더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네, 죄송해요 여러분. 강아지를 그리려 했으나 팬더가 더 가깝기에 저는 어쩔 수 없이 팬더를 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속으셨죠? 자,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강아지에서 팬, 강아지가 팬더가 되는 현장에 여러분들 계셨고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세상에 팬더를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팬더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동물이죠. 정말 모든 존재에게 사랑받는다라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 이 친구가 그걸 해내네요. 팬더. 이 위에다가 달 하나 그려줄까? 아니, 그냥 냅둘래. 아니, 그냥 냅둘래. 아까 그렸던 팬더의 밑에다가 이렇게 지면을, 탄탄한 지면을 만들어줌으로써 좀 더 안정감 있고 괜시리 느낌 있어 보이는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게 뭐라고요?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동그라미 두 개 가운데다가 직선 하나 딱 그려줘요. 그리고 거기 밑에다가 시옷을 써주시면 됩니다. 시옷 아시죠? 자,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그린 다음에 거기다가 짝대기 하나 딱 그리고 그 밑에다 시옷을 그려주시면 대충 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하는 동물의 형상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뭐 그 다음에 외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강아지가 되기도 하고 뭐 곰이 되기도 하고 판다가 되기도 하고 고양이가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됩니다. 어쨌든 여기 있는 그림 일단 사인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사인까지 해서 좌우 반전이에요, 화면이. 그래갖고서 사인도 거꾸로 되어 있네요. 하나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뭘 그릴까요? <clears throat> 망했어요. 어려워요. 팬던지 곰인지 모를. 주세요. 거의 뭐 주세요. 칼만 안 들었지. 마술쇼. 마술 재밌는데, 그쵸? 얼마 전에 그 장우람 선생님 결혼식에 가서 포르테디 콰트로가 축가를 불렀죠. 굉장히 저희가 받은 은혜가 굉장히 저희가 받은 은혜가 큰 분이신데, 그분 결혼식에 마술사 한 분이 오셨는데 되게 유명하신 분, 아 갑자기 키 크신 마술사 있잖아. 키 큰 마술사. 마리텔에 나오셨던 그분이 나오셔서 축하 공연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로맨틱하더라고요. 나이스했어요. <laughs> 칼 들고 달라고 해야 하는 건가요? 그러면 뭔가 조금 더 어, 마음이 동하지 않을까요? 이은결, 맞아요. 이은결 씨. 정, 이은결, 맞아요. 이은결 씨. 정답. 다음은 여러분들처럼 아름다운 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붓펜이 아니어도 돼요. 꽃은 아까 그렸던 팬더보다 한 그래도 육십일만 배 정도 쉬운 것 같습니다. 꽃은 쉬워요. 여러분들 누구든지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고백할 게 있는데 사실 제가 치킨을 시켰어요. 그 치킨이 올 때까지 <laughs> 잠깐 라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야식에 그 뭐라고 하죠? 유혹에 절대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어, 저처럼 이렇게 옳지 않은 길을 걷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음. 자, 꽃. 육십일만 만에 어려운 꽃. 일단 여기서부터 굉장히 고난이도예요. 이 처음부터. 일단 꽃잎 하나를 잘 그리면은 그 다음부터 꽃은 쉬워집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꽃은 쉬워집니다. 꽃잎 하나, 꽃잎 한 잎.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짠짠. 세상에. 너무 어렵죠? 가히 육십일만 배 아주 아주 쉬워져요. 자, 아주 어렵겠지만 한번 해볼까요? 단백질이니까 단백질은 괜찮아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죠. 치킨은 살 안 찐다. 치킨은 단백질이기 때문에 근육이 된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요즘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치킨, 그리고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음, 제가 그 말을 의지하다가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네요. 먹으면 살입니다. 별이님 덕에 내가 조석 작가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어. 오호, 굉장하신데요. 조석 작가님, 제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 좋아하는 분인데 그 정도 그림이시면 대한민국 웹툰계는 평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멀리서 오토바이 소리가 나는데 우리 집으로 오는 오토바이일까요? 여러분 쉬워요. 꽃을 한 잎만 그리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아까 그렸던 꽃잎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비슷하게 생긴 꽃잎 네 개만 더 그려주세요. 쉽죠? 여기까지 그리셨으면 꽃은 다 끝난 거예요. 거의 뭐. 지금 저는 붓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느낌을 살려서 붓펜 특유의 느낌을 좀 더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고 봐야겠어요. 이것도 망했어요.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해서 간단하게, 너무나 간단하게 짜잔! 꽃이 되었습니다. 꽃 한 송이. 여러분처럼 참 앙증맞고 귀여운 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꽃잎 한 잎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만 그리시면은 뭐 끝납니다. 어렵지 않아요. 망. 사인을 해서 이렇게 사인까지 함으로써 그림이 하나 더 완성되었습니다. 살짝 꽃이 대두네요. 머리가 커요. 어? 위태위태해 보이는 것조차 매력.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이번엔 뭘 그려볼까요? 토끼 그려볼까요? 토끼. 토끼, 토끼. 토끼는 뭔가 더 느낌있게. 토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그리시면 여러분 토끼 다 그린 거예요. 이것만 그리시면 여러분 토끼 완성입니다. 짜잔! 동그라미. 사실은 동그라미가 막 엄청 동그랗게 그린다고 해서 뭐 잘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저처럼 그냥 대충 그리셔도 돼요. 동그라미 그리시고 아까 전에 했던 거 비슷한 거 한번 해볼게요. 복습.
이번에는 그 동그라미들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동그라미 두 개를 그려줍니다. 쉽죠? 그리고 그림은 조금 다른 점. 눈과 눈 사이에 일자를 그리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 W를, 영어 W 있죠? O W O. 여러분 이 공식만 완, 이 공식만 기억하시면은 귀여운 동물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자, O W O. 영어 O W O만 있으면 세상의 모든 귀여운 동물들을 다 그리실 수가 있어요. O W O. 쉬워요. 자, 이렇게 O W O를 하셨으면은 아주 어려운 작업이 하나 남았죠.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땐 토끼 그릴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짜잔. 수염입니다. 어렵죠? 근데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이게 지금 토끼가 맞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토끼 완성은 사실 귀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귀에서 혼란을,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귀는 대충 그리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짜잔! 대충 토끼 형상이 되어가고 있죠. 하지만 오늘은 왠지 정의로운 토끼를 그리고 싶습니다. 정의로운 토끼. 정의로운 토끼란 무엇인가? 사람의 인생, 인상을 이렇게 좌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눈썹이죠. 정의로운 눈썹. 토끼에게 정의로운 눈썹을 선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주 나이스해졌어요. 자, 정의로운 토끼. 그죠? 토끼가 뭔가 입을 앙 다물고 있어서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토끼가 입을 열 수도 연 모습을 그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쉽죠? 쉬워요. 아주 쉬워요. 자, 토끼 입을 열었죠? 야! 라고 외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뭐랄까, 이 그림에서 가장 쉬운 몸 그리기가 되겠습니다.
음, 아주 쉬워요. 싸늘해서 얍. 음. 이렇게 해서 한 마리의 토끼가 또 완성되었습니다. 정의로운 토끼. 제목 정의로운 토끼. 음, 오늘 그린 그림들을 하나씩 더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여러분들 실력이시라면은 분명히 다들 잘 그려, 그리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제일 먼저 가장 쉬웠던 그림이죠. 팬더. 가장 쉬웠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쉬웠던 꽃, 여백이미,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그린 정의로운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정의로운 토끼. 치킨 언제 오나요? 조금 있으면 오지 않을까요? 치킨이 오면은 라이브 방송은 끝입니다. 이제 뭐 그린 게 또 몇 가지가 있긴 있는데 이런 것도 한번 그려봤어요. 예전에. 좌우반전. 그루트에서 뭐랄까 영감을 얻어서 자라나는 접니다. 캐릭터화 시키다 보니까 어느 정도 미화가 된 게 없지 않아 있네요. 뭐 이런 거. 크리스마스의 요정 버전이에요. 귀엽죠? 이건 몹시 신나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괜찮나요?
뭐 이 정도? 이런 것도 있어요. 밤을 꼭 껴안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총 몇 개지? 어, 지금 여기 있는 그림들을 조금 더 손을 봐서 사인도 하고 해가지고서 여기 있는 그림들을 가지고서 달력을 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좋은 인생이었다. 아, 오늘 진짜 못생겼다, 그쵸? 이 수염 제 그림들을 사용해서 달력을 좀 만들어서 팬카페에서 이제 어, 이거 너무 <laughs> 내가 스포한 건가? 아, 뭐 그래요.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이에요, 선물. 살짝 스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 죄송해요.